20대에 갔으니까 귀신 똑같아요. 다른 사람은 다 해봤는데 나는 안 해봤잖아. <laughs> 저 세상에서도 애를 낳고 잘 살아요.
어.
살아 있었을 때 말가닥이다. 이불 자리가 막. 근데 이제 결혼을 한 사람은 안 돼요. 이제 60이 돼서 결혼을 안 하고 돌아가신 분이 있어요. 근데도 해요.
선생님, 조금 황당할 수 있는 질문인데요.
네? 네.
귀신도 결혼하나요?
결혼하죠.
해요?
네. 왜 하냐면 조상님들이 이제 결혼을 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 잘 잡고 저 세상도 같이 가요. 근데 이제 결혼을 안 한 사람들은 한을 지게 되죠. 어떻게 한을 지냐. 다른 사람은 다 해봤는데 나는 안 해봤잖아. 그러면 한스럽잖아. 인연법이 없으니까. 근데 이제 결혼을 해야지만 조상님들한테 잘 갈 수 있는 그 길이 돼요. 사실은 지금 이제 영혼 결혼식을 이제 필요로 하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그 이제 손님도 집안에 우환이 많이 껴서 결혼을 해주면 집안에 우환이 안 끼니까 영혼 결혼식을 하라 이렇게 얘기해 주신 분도 있어요. 집안에 너무 안 좋은 일이 많으니까. 언니 한풀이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젊어서 갔으니까 20대에 갔으니까 저 세상 제대로 외로워서 어떻게 가. 우리 사람들도 외롭잖아요. 본인도 이제 앞으로 결혼해야 되는데 결혼 안 하고 혼자 쭉 살면 나이 들어서 외롭잖아. 귀신도 똑같아요. 결혼해서 행복하게 사는 사람도 부러운 거예요. 내 형제들은 결혼해서 잘 살아. 근데 나는 결혼도 못하고 아, 저 세상에 갔어. 그러면은 그게 원이 되고 한이 돼서 저 세상 길을 안 가요. 그래서 영혼 결혼식을 해서 저 세상에서도 잘 살아라 이거죠. 저 세상에서도 애를 낳고 잘 살아요.
선생님, 그러면 이승에 있는 사람들은 결혼 전에 궁합 보잖아요.
네.
귀신 결혼할 때도 궁합 보나요?
궁합 보죠. 우리도 영혼 결혼식을 할 때 사진을 가지고 오고 사주를 보고 결정을 내려요. 만약에 이제 사주를 몇 가지를 가지고 와서 법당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물어보고 귀신분들이라고 해야 되나? 영혼 그런 분들한테 물어보죠. 뭐가 마음에 드냐. 그러면은 마음에 들어 하면 그 사주를 선택을 해요. 그래서 영혼 결혼식을 하게 되면 표적을 나타나게 돼요. 이제 영혼을 같이 이제 합의를 해서 결혼식을 하고 첫날 밤을 처리를 해요.
오.
그래서 거기서 표적이 나와요. 같이 막 안고 있다든지 아니면 여자가 옷구름이 풀어 헤쳐졌던지 막 이불이 막 이렇게 제껴져 있다든지 이런 표적을 줘요.
어.
그러면은 이 사람 잘 됐구나. 근데 가만히 있어. 아무 표정 없이. 그럼 싫은 거야. 근데 표적이 다 틀려요. 근데 이제 영혼도 만약에 이제 막 살아 있었을 때 말가닥이다. 그러면 말가닥처럼 그 이불 자리가 막 그리고 또 이제 많이 소심하고 좀 그렇다 그러면은 좀 깔끔하게 정리돼 있어요. 그것도 희한하더라고. 나도 뭐 내가 죽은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영혼분들이 그렇게 행동을 하고 지적을 주고 그래요. 그래서 나도 신기해요. 항상 하면서도. 근데 이번에 영혼 결혼식을 하는 집도 너무 풍파가 있다 보니 그 영혼 결혼을 해주는 게 저 세상을 못 가고 있으니까 결혼을 해달라고 해서 나도 인연법이 있어서 저 세상을 가야 된다 해서 이제 영혼 결혼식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의뢰를 한 사람은 집안에 계속 안 좋은 일이 있으니까 여러 군데 가다 보니 영혼 결혼식을 해달라고 해서 이제 저한테 청탁이 들어온 거죠.
그러면 대표적으로 어떤 집에 이제 결혼을 못하고 돌아가신 조상이 있다.
자살을 했거나 갑작스럽게 사고가 났거나. 근데 이제 결혼을 한 사람은 안 돼요. 자식을 낳고 아니면 이제 자식을 안 낳았어도 결혼한 사람은 못 해요. 영혼 결혼식은. 근데 이제 결혼식을 한 사람이 안 되고 결혼 안 하고 돌아가신 분들, 이런 분들은 영혼 결혼식을 해줘요. 이제 60이 돼서 결혼을 안 하고 돌아가신 분이 있어요. 근데도 해요. 청춘만 하는 게 아니라 막 20대, 30대만 하는 게 아니라 60대 분도 결혼을 안 하고 한스러운 거야. 남들은 다 할 거 하는데 자기는 너무 억울한 거야. 그러니까 저 세상을 못 가고 자꾸 나 좀 보내줘라 보내줘라 했는데 그게 이제 가시가 돼서 집안이 좀 자꾸만 안 좋게 되는 형상이 벌어지죠. 뭐 잘 살고 있는데 갑자기 이혼을 하거나 막 안 좋게 뭐 집안이 돌아가거나 풍파가 있고 막 이렇게 돼요. 근데 대부분 보여주는 게 내가 느끼는 건 잘 있던 부부도 이혼을 하더라고요. 그런 영혼이 있으면. 그래서 그런 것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궁합은 되게 좋은데 이혼을 했어? 나도 좀 의아한 거야. 그러면 갑작스럽게 돌아가신 분들 중에 아 너희는 뭐 이렇게 잘 사는데 나는 왜 안 보내주냐, 나 좀 보내달라, 그렇게 하면서 그런 식으로 또 이제 지적을 주는 경우도 있죠. 알아달라고 하는 거지.